오늘의 이야기는 강호의 골칫거리가 된 불량 소림사가 뜻밖의 의리와 배신을 마주하는 순간입니다. 술과 만두를 지키려는 사내의 발걸음은 이제 백성들의 삶과 뒤엉키기 시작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장터의 새로운 화제거리. 장터는 여전히 활기찼다. 상인들의 외침소리가 사방에서 터져나오고 아낙네들은 흥정을 벌이며 웃음꽃을 피웠다. 그러나 사람들의 눈길은 언제나 주막 구석으로 향했다. 불량 소림사, 주막의 영웅, 강호의 골칫거리. 그 이름은 이제 장터의 가장 큰 화제거리가 되어 있었다. 저기 계신 분이 그 유명한 불량 소림사시래요. 어머, 정말요? 산적들을 혼자 다 쓰러뜨린? 그뿐만 아니라 정파 무사들까지 술상 하나로 박살냈다니까요. 아이들은 장난삼아 서로에게 만두를 던지며 외쳤다. 받아라, 만두 십팔 타. 으악, 술잔 주먹 취권이다. 어른들은 그런 아이들을 보며 웃음을 터뜨렸지만 그 속에는 묘한 기대와 두려움이 섞여 있었다. 언제 또 산적이나 정파 무사들이 들이닥칠지 알 수 없었기 때문이다. 평화로운 일상 속에서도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긴장하고 있었다. 주막 안에서는 일빈이 여전히 술잔을 기울이고 있었다. 그의 주변에는 항상 빈 술병들이 쌓여 있었고 만두 접시는 끊이지 않고 채워졌다. 주모는 이제 그를 손님이라기보다는 주막의 수호신쯤으로 여기고 있었다. 손님, 오늘도 평화롭네요. 평화가 최고지. 술맛이 좋아지거든. 일빈은 만두를 집어 입에 넣으며 만족스럽게 웃었다. 그러나 이런 평화가 오래갈 리는 없었다. 그날 오후 장터에 불길한 기운이 감돌기 시작했다. 고리 대금업자가 나타난 것이다. 그는 비쩍 마른 몸에 날카로운 눈빛을 하고 있었고 뒤에는 건장한 신복 둘을 거느리고 있었다. 그들이 향한 곳은 장터 한편의 작은 상점이었다. 그곳에서는 중년의 상인이 아내 그리고 어린 자식들과 함께 소소한 장사를 하고 있었다. 하지만 최근 들어 장사가 잘 되지 않아 빚을 지게 된 상황이었다. 고리 대금업자는 가게 앞에서 소리쳤다. 김씨, 약속한 날이 지났다. 빚을 못 갚으면 이 가게는 내 거다. 물건 다 가져가라. 상인의 아내와 아이들이 울부짖었다. 아내는 무릎을 꿇고 애원했다. 제발 하루만 더 기다려주세요. 이제 장사가 조금씩 나아지고 있어요. 어제도 단골 손님이 많이 찾아주셨어요. 정말 며칠만 더 시간을 주시면. 하지만 고리 대금업자는 냉정했다. 그의 얼굴에는 일말의 동정심도 찾아볼 수 없었다.
기다림은 없다. 이건 강호의 법이다. 약한 자는 강한 자에게 빼앗기는 것이 당연한 이치지. 아이들이 굶든 말든 그건 내 상관이 아니야. 상인은 분노와 절망이 뒤섞인 얼굴로 주먹을 불끈 쥐었다. 하지만 그는 무력했다. 고리 대금업자의 뒤에는 거대한 세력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속으로 분노했지만 누구도 감히 나서지 못했다. 고리 대금업자의 배후 세력을 건드렸다가는 자신들도 화를 입을 것이 뻔했기 때문이다. 그들은 고개를 숙이고 발을 동동 구를 뿐이었다. 아이들의 울음소리가 장터에 메아리쳤다. 그 소리는 주막 안까지 들려왔다. 그 순간 주막 구석에서 술잔을 비우던 일빈이 자리에서 일어섰다. 그는 느릿느릿 고개를 돌리며 중얼거렸다. 술맛을 깨트리는 놈들은 내가 제일 싫어하지. 주막 안 사람들은 긴장했다. 그들은 일빈의 성격을 어느 정도 파악하고 있었다. 술상을 어지럽히거나 술맛을 깨트리는 일이 벌어지면 그는 절대 가만히 있지 않았다. 또 시작되는 건가? 이번엔 고리 대금업자네. 저 사람들 뒤에는 무서운 세력이 있다던데. 사람들은 웅성거리며 일빈의 움직임을 추시했다. 일빈은 술잔을 한 번 더 들이키고 만두를 하나 집어 입에 넣었다. 그리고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 밖으로 향했다. 주모는 불안한 얼굴로 그를 바라봤다. 손님, 이번엔 정말 조심하세요. 저들은 산적들과는 다르다고 들었어요. 일빈은 손을 흔들며 대답했다. 걱정 마. 금방 돌아와서 술 마저 마실 테니까. 그는 고개를 긁적이며 다가가더니 고리대금업자의 어깨를 툭 쳤다. 이봐, 의리라는 걸 조금은 지켜야지. 애들이 울잖아. 고리대금업자는 돌아서서 일빈을 위아래로 훑어봤다. 술 냄새가 진동하는 남루한 승복, 비틀거리는 걸음걸이. 그는 코웃음을 쳤다. 의리? 술이나 퍼마시는 파계승이 의리를 논하다니 가소롭군. 이건 강호의 법도다. 약한 자는 강한 자에게 빼앗기는 것. 네놈 같은 주정뱅이가 끼어들 일이 아니야. 일빈은 술기운이 오른 눈빛으로 슬쩍 웃었다. 강호의 법도라. 난 그런 거 모른다. 내 법도는 술상을 지키는 거지. 그런데 애들 우는 소리가 술맛을 망치고 있어. 말이 끝나자 그의 주먹이 번개처럼 날아갔다. 술에 취한 듯 비틀거리던 몸동작이 갑자기 날카로운 공격으로 변한 것이다. 고리 대금업자는 그 변화를 전혀 예상하지 못했다. 읍. 고리 대금업자는 그대로 땅바닥에 나뒹굴었다. 그의 신복들이 놀라며 달려들었지만 일빈은 이미 만두 두 개를 집어 그들의 얼굴에 던졌다. 뜨거운 만두에 맞은 신복들은 비명을 지르며 뒤로 물러났다.
아, 뜨거워. 이게 뭐야? 일비는 만족스럽게 고개를 끄덕이며 중얼거렸다. 이제 애들이 안 울겠네. 술맛이 돌아왔어. 사람들은 경악했다. 그 유명한 고리 대금업자를 단 한 방에 쓰러뜨린 것이다. 상인 가족은 눈물을 흘리며 고마워했다. 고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은인이십니다. 하지만 일비는 손사래를 치며 돌아섰다. 은인은 무슨. 난 그냥 술맛 지킨 것뿐이야. 이리하여 불량 소림사는 또다시 한 가족을 지켜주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그것을 영웅의 의리라 불렀고 그는 고개를 저었지요. 의리라니, 난 술맛을 깨트리는 자를 참지 못했을 뿐이야. 그의 불량스러운 의리 없는 의리는 그러나 백성들의 마음을 사로잡기 시작했습니다. 쓰러진 고리 대금업자는 이를 갈며 일어났다. 그는 부하들의 부축을 받으며 곧장 배후 세력에게 달려가 울분을 토했다. 놈이 감히 나를 모욕했습니다. 술에 절은 파괴승 주제에 내 뺨을 후려쳤단 말입니다. 게다가 뜨거운 만두까지 던져서 제 부하들의 얼굴을 화상 입게 만들었어요. 그의 배후는 인근 상권을 장악한 거대 상단의 무리였다. 이들은 장터는 물론이고 인근 여러 마을의 경제를 쥐락펴락하는 막강한 세력이었다. 그들의 우두머리는 냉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요즘 장터를 시끄럽게 하는 불량 소림사라더니 산적들도 쓰러뜨리고 정파 무사들까지 털어버렸다고 하던가? 하지만 우리를 우습게 본 것은 큰 실수였다. 상단의 고위 간부들이 하나둘 고개를 끄덕였다. 맞습니다. 놈을 그냥 두면 우리 위신이 땅에 떨어집니다. 장터의 질서를 다시 잡아야 합니다. 놈을 본보기 삼아 우리 이름을 다시 세워야겠어요. 상단의 우두머리는 책상을 치며 일어섰다. 좋다. 놈을 본보기 삼아 우리 이름을 다시 세우자. 이번엔 제대로 준비해서 가라. 불량 소림사든 뭐든 우리 상단의 위력 앞에서는 한낱 술주정뱅이에 불과하다는 것을 보여주어야 한다. 그날 밤 건장한 사내 스무 명이 무기를 들고 주막을 향해 발걸음을 옮겼다. 이들은 모두 상단에서 기르는 전문 무인들이었다. 산적이나 일반 정파 무사들과는 차원이 다른 실력자들이었다. 한편 일비는 주막 구석에서 여전히 술잔을 기울이고 있었다. 그는 오늘 있었던 일을 이미 잊은 듯 태평하게 만두를 집어먹고 있었다. 주모는 불안한 얼굴로 속삭였다. 손님 아니, 영웅님. 고리 대금업자의 뒤에는 무서운 세력이 있습니다. 청룡상단이라는 곳인데 이 근방에서는 손꼽히는 큰 조직이에요. 오늘 밤 분명히 보복하러 올 겁니다. 그러나 일비는 고개를 저으며 태연히 말했다. 보복이든 뭐든 내 술상을 건드리면 안 되지.
그건 내가 용납할 수 없어. 그는 만두를 집어 입에 넣고 막걸리를 들이켰다. 전혀 걱정하는 기색이 없었다. 주모는 답답한 듯 혀를 찼다. 이런 상황에도 저렇게 태평하시니 정말 범상치 않은 분이세요. 다른 손님들도 불안해하기 시작했다. 청룡상단이라니. 그들이 정말 오면 우리도 위험하지 않을까? 혹시 주막이 부서지는 건 아닐까? 집에 가는 게 좋겠어. 하나둘 자리를 뜨는 손님들이 늘어났다. 평소라면 활기찬 저녁 시간이었지만 주막은 점점 적막해져 갔다. 일빈은 그런 분위기를 느끼고는 고개를 긁적였다. 참, 사람들이 술을 안 마시니까 분위기가 죽네. 이럴 땐 혼자 마셔도 맛이 없는데. 잠시 후 무리를 이끈 사내가 주막문을 박차고 들어섰다. 그는 얼굴에 흉터가 있는 험상궂은 남자였고 뒤에는 무기로 중무장한 장정들이 따라왔다. 이곳이 불량 소림사가 술 퍼마시는 곳이냐. 칼과 창이 번쩍이며 장정들이 주막을 둘러쌌다. 손님들은 놀라 쓰러질 듯 숨죽였다. 몇몇은 테이블 밑으로 숨었고 아이들은 겁에 질려 어머니 품에 매달렸다. 주모는 얼굴이 창백해져서 벌벌 떨었다. 저, 저희는 그냥 장사만 하는 사람들이에요. 하지만 무인들은 들은 척도 하지 않았다. 그들의 눈에는 오직 일빈만 보였다. 일빈은 술잔을 비우고 조용히 중액거렸다. 또 술맛을 깨트리는구나. 참 성가신 일이야. 흉터 얼굴의 사내는 비웃으며 외쳤다. 네 놈이 아무리 산적 무리를 쓰러뜨렸다 한들 오늘은 다르다. 우린 청룡상단의 무인들. 너 같은 술주정뱅이는 손가락 하나로도 충분히 꺾어주마. 일빈은 귀찮다는 듯 고개를 긁적였다. 손가락으로든 주먹으로든 술상만 무사하면 돼. 그 순간 그는 술상을 손으로 번쩍 들어 올렸다. 무거운 나무상을 마치 방패처럼 번쩍 들어 올린 것이다. 그리고 그 술상이 적들의 무리 속으로 날아가며 세 명이 동시에 쓰러졌다. 웁. 이게 무슨... 남은 무리들이 일제히 달려들었다. 하지만 일빈은 이미 술병을 집어들고 있었다. 그는 술병을 휘둘러 가장 앞선 적의 턱을 꿰찼고 발길질로 다른 두 놈을 넘어뜨렸다. 으악! 소매 속에서 꺼낸 만두를 집어던지자 뜨거운 열기에 비명을 지르는 자들이 이어졌다. 아, 뜨거워. 이게 무슨 무공이란 말이야. 사람들은 공포와 경외가 뒤섞인 눈빛으로 바라봤다. 술과 만두만으로 이렇게 강한 적들을 상대한다는 것이 믿기지 않았다. 그러나 이번 적들은 쉽게 무너지지 않았다. 청룡상단의 무인들은 정예 무인 출신답게 맹렬히 달려들며 일빈을 점점 몰아붙였다. 그들은 팀워크도 뛰어났고 무기 사용법도 정교했다. 놈을 포위해라. 도망갈 틈을 주지 마라.
칼날이 사방에서 날아들었다. 일빈은 비틀거리며 이를 피했지만 점점 힘들어 보였다. 의도치 않게 고리 대금업자의 뒤에 있던 상단 무인들과의 충돌은 불량 소림사를 새로운 시험대 위에 세웠습니다. 술상 하나를 지키려는 그의 고집은 이제 강호의 또 다른 불씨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상단의 무인들이 일제히 달려들었다. 그들의 칼끝은 휘황하게 번쩍이며 사방을 덮쳤다. 주막 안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다. 일빈은 비틀거리며 술잔을 들이켰다. 그리고 술기운이 도는 몸으로 몸을 휘청였다. 그 순간 날아든 창날은 그의 어깨를 스치듯 비켜갔다. 허, 역시 술이 최고의 방패구나. 그는 술상을 박차고 날아올라 상대의 정수리를 발로 찍었다. 상대는 그대로 바닥에 쓰러졌다. 한 무인이 칼을 휘두르자 일빈은 술병을 그대로 내던졌다. 술병이 산산조각 나며 술이 튀었고 그 술방울이 촛불에 닿아 불길이 번졌다. 으악, 불이다. 사람들은 놀라 비명을 질렀지만 일빈은 태연히 술상을 다시 집어 올렸다. 그는 불길을 가르는 듯 술상을 내던져 무인들을 쓸어버렸다. 술상은 원래 지키는 거지 무너뜨리는 게 아니란 말이다. 일빈은 소매에서 만두 몇 개를 꺼내 무심코 던졌다. 갓 쪄낸 뜨거운 만두가 얼굴에 붙자 무인들은 눈을 감싸쥐며 비명을 질렀다. 아, 화상을 입겠다. 이런 전법이 어디 있어. 그 틈을 놓치지 않고 그는 술에 젖은 손바닥으로 적의 가슴을 밀쳤다. 술에 미끄러운 성질이 더해져 상대는 중심을 잃고 비틀거리며 쓰러졌다. 비틀거리며 쓰러진 무인들이 서로 엉켜 주막 바닥에 나뒹굴었다. 일빈의 움직임은 술에 취한 듯 보였지만 그 속에는 놀라운 무공이 숨어 있었다. 스무 명 가까운 무인 중 절반 이상이 이미 쓰러졌다. 남은 자들은 뒷걸음질치며 서로를 바라봤다. 이건 괴물이다. 술과 만두로만 싸우는데 왜 이리 강한 거지? 도대체 무슨 무공을 쓰는 거야? 일빈은 술잔을 다시 채우며 피식 웃었다. 강한 게 아니라 너희가 약한 거지. 술맛을 모르는 자들이라서. 그는 술을 한 모금 마시고는 계속 말했다. 술이라는 건 말이야, 마음을 열어주는 거거든. 경직된 몸과 마음을 풀어주지. 너희는 너무 딱딱해. 그러니까 내 공격을 피하지 못하는 거야. 무인들은 황당해했다. 이런 황당한 이론을 들어본 적이 없었다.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술주정뱅이의 헛소리다. 하지만 그들의 공격은 여전히 일빈에게 통하지 않았다. 일빈은 술에 취한 듯 비틀거리면서도 모든 공격을 신묘하게 피해냈다. 주막 손님들은 박수를 치며 환호성을 질렀다. 또 이겼다. 불량 소림사 만세.
정파도 사파도 이제 상단까지 쓰러뜨렸구나. 정말 대단해. 아이들은 장난삼아 외쳤다. 만두 십팔 타. 주먹 취권. 술병 회전타. 주모는 눈가에 눈물이 맺혀 고개를 숙였다. 손님, 아니 영웅님. 이번엔 정말 죽을 줄 알았습니다. 청룡상단은 이 근방에서 가장 무서운 조직이라고 들었는데. 그러나 일빈은 무심히 술잔을 들었다. 영웅은 무슨. 난 그저 술맛을 지킨 것뿐이지. 시끄럽게 굴어서 술이 맛없어졌단 말이야. 상단의 무인들마저 쓰러졌다. 백성들은 불량 소림사를 더욱 영웅으로 떠받들었고 정파와 사파는 그를 더욱 견제했다. 의리 없는 듯 보였지만 그의 행보는 백성들의 마음속에 새로운 정의를 심고 있었다. 상단의 패잔병들이 정파와 사파의 본거지에 모여 무릎을 꿇었다. 우린 놈에게 완전히 당했습니다. 술상 하나로 우리를 모조리 쓰러뜨렸습니다. 정파 장로의 눈빛이 싸늘하게 빛났다. 그는 오랫동안 무림의 질서를 지켜온 원로였고 이런 무질서한 상황을 참을 수 없었다. 저 파괴승을 더 이상 방치할 수 없다. 이제는 우리 모두가 손을 잡아야 한다. 정파의 명예와 질서를 위해서라도. 사파 두목 또한 분노에 차 고개를 끄덕였다. 사파는 정파와는 다른 방식이지만 나름대로의 질서와 규칙을 중요시했다. 정파 사파의 구분은 없다. 놈은 우리 공통의 적이다. 무림의 질서를 파괴하는 자는 반드시 응징받아야 한다. 청룡상단의 대표도 분개하며 말했다. 상업의 질서까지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이대로 두면 모든 질서가 붕괴될 것입니다. 그들은 마침내 합의를 보았다. 정파, 사파, 그리고 상단까지 모두가 한 목소리로 외쳤다. 불량 소림사를 제거하라. 며칠 뒤 장터에는 음울한 소문이 떠돌았다. 정파와 사파 그리고 상단까지 손을 잡았다지? 목표는 단 하나, 불량 소림사. 이번엔 정말 큰일이 났어. 백성들은 불안에 떨었다. 그들의 마음은 복잡했다. 영웅님이 잡혀가면 우린 누가 지켜주지? 하지만 괜히 그를 도우면 우리도 화를 입을 거야. 가족들 제 시도난 계속 편집이 걱정되는데. 사람들의 속내는 둘로 갈라졌다. 어떤 이는 그를 영웅으로 지지했고 어떤 이는 그와 거리를 두려 했다. 장터의 분위기는 점점 무거워져 갔다. 저분 때문에 우리 장터가 유명해지긴 했지만 너무 큰 세력들이 적이 되면 우리도 위험하지 않을까? 하지만 그분이 없었다면 고리 대금업자들에게 당하고 있었을 텐데. 상인들은 서로 다른 의견으로 갈등했다. 누군가는 일빈에게 고마움을 느끼고 있었고 누군가는 그로 인한 위험을 우려했다. 일빈은 여전히 태평하게 술잔을 기울였다. 그런 그에게 아이들이 다가와 속삭였다.
형님, 사람들이 무서워하고 있어요. 정파랑 사파가 다 모였다는데 괜찮아요? 아이들의 순수한 걱정이 담긴 목소리였다. 일빈은 만두를 집어 아이 입에 쑤셔 넣으며 웃었다. 걱정 마라. 내가 지키는 건 술상이지만 너희 웃음도 함께 지킬 테니. 정말요? 형님이 술상 지키는 것처럼 우리도 지켜주실 거예요? 일빈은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었다. 그럼 너희가 울면 술맛이 없어지거든. 그건 내가 참을 수 없지. 아이들의 얼굴이 환해졌다. 그들에게는 복잡한 정치적 계산이나 세력 갈등 따위는 중요하지 않았다. 그저 자신들을 지켜주는 형님이 있다는 것만으로 충분했다. 그러나 그 순간 주막 안 한쪽에서는 술렁임이 일었다. 몇몇 장정이 일어나 중얼거렸다. 괜히 저 불량배 옆에 서 있다간 우리까지 화를 입는다. 정파, 사파, 상단이 모두 적이라니. 이건 너무 위험해. 가족들 생각해야지. 영웅 노래할 때가 아니야. 그들은 술값도 치르지 않은 채 황급히 자리를 떠났다. 평소 일빈의 활약을 보며 박수를 치던 사람들이었지만 막상 위험이 닥치자 등을 돌린 것이다. 주막은 순식간에 썰렁해졌다. 남은 사람들도 불안한 기색이 역력했다. 우리도 가는 게 좋을까? 하지만 그분이 우리를 도와주셨는데 도움은 고맙지만 목숨까지 걸 순 없지. 주모는 불안한 눈빛으로 일빈을 바라봤다. 손님, 아니 영웅님. 이제 사람들마저 등을 돌리는 것 같아요. 정파, 사파, 상단이 모두 적이 되면 아무리 강하셔도. 일빈은 잠시 술잔을 내려놓고 창밖을 바라봤다. 장터의 활기는 여전했지만 그 속에는 두려움이 짙게 깔려 있었다. 사람들은 그를 피해 다니기 시작했고 아이들조차 부모들에게 이끌려 멀리 떨어져 있었다. 그는 씁쓸하게 중얼거렸다. 의리라. 강호에선 참 값싼 말이군. 도움이 필요할 때는 영웅이라 부르더니 위험해지면 불량배라고 하네. 주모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그래도 모든 사람이 그런 건 아니에요. 분명히 영웅님을 진심으로 지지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일빈은 술을 한 모금 마시고 고개를 저었다. 뭐, 난 원래 의리를 논할 자격도 없는 놈이지. 파계승이니까. 기대하지도 않았어. 하지만 그의 목소리에는 아쉬움이 배어 있었다. 백성들은 그를 따르면서도 두려워했고 정파와 사파는 마침내 손을 잡았다. 의리와 배신이 뒤섞인 가운데 불량 소림사는 더욱 고립되어 갔다. 그러나 그는 여전히 술잔을 기울이며 웃고 있었다. 의리 없는 세상이라도 난 내 방식대로 마실 뿐이지.
며칠이 지나면서 일빈 주위의 공기는 점점 더 무거워졌다. 장터에서 그를 보면 사람들은 고개를 숙이고 지나갔다. 예전처럼 호기심 어린 시선으로 바라보는 이들은 점점 줄어들었다. 저분 때문에 장터 전체가 위험해졌어. 정파, 사파가 다 덤비면 우리도 휘말릴 거야. 아이들만이라도 안전한 곳으로 보내야겠어. 상인들은 서로 모여 속삭였다. 그들의 대화에는 일빈에 대한 원망이 섞여 있었다. 밤이 깊자 장터를 둘러싼 길목마다 횃불이 켜졌다. 정파 무사, 사파의 자객, 상단의 무인들이 한데 모여 주막을 포위했다. 그 수는 좋기 오십 명은 되어 보였다. 오늘이 놈의 마지막 날이다. 불량 소림사, 이제 목숨을 거둬야 한다. 무림의 질서를 어지럽힌 죄를 치르게 하자. 수십 개의 횃불 불빛이 밤하늘을 붉게 물들였다. 마치 지옥의 문이 열린 것 같은 불길한 기운이 감돌았다. 주막 안 사람들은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누군가는 몰래 뒷문으로 빠져나갔고 누군가는 벌벌 떨며 구석에 웅크렸다. 이번엔 정말 끝이야. 저렇게 많은 무사들을 어떻게 상대해. 우리도 죽는 거 아닌가. 그러나 일빈은 여전히 술잔을 채우고 있었다. 그는 술을 한 모금 들이킨 뒤 태연히 중얼거렸다. 이럴 땐 술이 더 맛있지. 긴장감이 양념이거든. 주모는 눈물을 머금고 다가와 애원했다. 영웅님, 제발 도망치세요. 이번엔 정말 수십 명이 넘습니다. 정파, 사파, 상단이 모두 연합했어요. 아무리 강하셔도 이건 너무. 일빈은 피식 웃으며 말했다. 도망치면 술상을 놓고 가야 하잖아. 그건 안 되지. 내 유일한 원칙이거든. 하지만 걱정 마. 어차피 난 갈 곳도 없는 몸이야. 여기서 술 마시다 죽으면 그것도 나쁘지 않아. 일빈의 목소리는 담담했다. 체념이라기보다는 받아들임에 가까웠다. 순간간에 문이 무너지고 수십 명의 무사들이 몰려들었다. 칼과 창, 쇠사슬이 번쩍이며 일빈을 향해 달려들었다. 그 기세는 마치 폭풍우와 같았다. 죽어라, 불량 소림사. 무림의 질서를 어지럽힌 죄를 받아라. 일빈은 술상을 번쩍 들어올려 그대로 던졌다. 술상은 그대로 벽을 타고 튕기며 다섯 명을 한꺼번에 쓰러뜨렸다. 읍, 이런. 그는 이어 술병을 집어들어 마시다 말고 그대로 휘둘렀다. 술방울이 공중에 흩날리며 적들의 눈을 가렸다. 그 틈에 발길질이 이어져 두세 명이 동시에 쓰러졌다. 소매 속에서 꺼낸 뜨거운 만두가 적들의 얼굴에 연이어 꽂혔다.
으악, 뜨거워. 이게 무슨 무공이란 말이냐. 하지만 적의 수는 너무 많았다. 한 명을 쓰러뜨리면 두 명이 달려들었고, 두 명을 쓰러뜨리면 세 명이 몰려들었다. 일빈은 점점 지쳐갔지만 술잔을 놓지 않았다. 그는 싸우면서도 틈틈이 술을 마셨고 만두를 집어먹었다. 이놈, 이런 상황에도 술을 마시다니. 정말 정신 나간 놈이구나. 무사들은 황당해했지만 일빈의 공격력은 줄어들지 않았다. 오히려 술을 마실수록 더 강해지는 것 같았다. 술이 내 힘의 원천이거든. 이걸 끊으면 난 그냥 파괴승일 뿐이야. 일빈은 술병을 높이 들어올려 적들을 향해 던졌다. 술병이 산산조각 나며 술이 사방으로 튀었다. 그 술이 횃불에 닿자 순간적으로 불길이 번졌다. 불이다. 조심해. 혼란을 틈타 일빈은 술상을 다시 집어들어 적들을 쓸어버렸다. 사람들은 공포와 경외가 뒤섞인 눈빛으로 바라봤다. 아이들은 오히려 환호성을 질렀다. 형님, 또 만두 십팔 타다. 술병 연한격. 술상 회전타. 잠시 후 주막 안은 쓰러진 무사들로 가득했다. 정파, 사파, 상단의 연합은 또다시 무너졌다. 살아남은 자들은 서로를 부축하며 뒷문으로 도망쳤다. 이럴 수가. 수십 명이 달려들었는데 정말 괴물이야. 일빈은 술잔을 다시 채우며 중얼거렸다. 참, 의리라는 게 이런 건가. 나한텐 없지만 이놈들에겐 더 없구나. 장터 사람들은 숨죽였다가 환호성을 터뜨렸다. 불량 소림사 만세. 정파와 사파, 상단까지 다 이겼다. 정말 믿을 수 없어. 주모는 고개를 숙이며 울먹였다. 영웅님. 아니, 이제는 우리 모두의 희망입니다. 그러나 일빈은 손사래를 치며 술잔을 비웠다. 희망은 무슨. 난 그냥 술상을 지킨 것뿐이지. 그는 다시 술을 따르며 창밖을 바라봤다. 도망친 무사들의 뒷모습이 어둠 속으로 사라져갔다. 내일은 또 누가 올까? 뭐 상관없어. 술만 있으면 되니까. 이리하여 불량 소림사는 정파, 사파, 상단의 연합마저 무너뜨렸습니다. 백성들은 그를 더욱 영웅이라 불렀지만 강호의 세력들은 더욱 이를 갈았고 의리 없는 세상 속에서 불량 소림사의 불량스러운 정의는 점점 더 커져갔습니다. 하지만 일빈은 여전히 알 수 없는 미소를 지으며 술잔을 기울였습니다. 그에게는 의리도 명예도 야망도 없었습니다. 오직 술과 만두, 그리고 술상을 지키겠다는 고집만이 있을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고집이 만들어낸 기적들은 사람들의 마음에 새로운 희망을 심어주고 있었습니다. 의리 없는 듯 보이지만 그의 행동 속에는 진정한 의리가 숨어 있었던 것입니다. 장터의 밤은 조용해졌지만 내일 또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아무도 알 수 없었습니다.
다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불량 소림사가 있는 한 이 장터에는 항상 희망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화 제오 장 불량 무공의 탄생을 들려드리겠습니다.